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바겨사입니다. 이제 긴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되었는데요. 뭐 더위가 그렇게 길진 않을 거라고 하는데 그래도 집에 있으면 너무 덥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제가 어떤 걸 갖고 왔느냐면요. 짠! 이렇게 흰 셔츠를 가지고 왔어요. 이 셔츠에 대해서 오늘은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알려드릴 이 셔츠는 타미힐피거의 오가닉 옥스포드 셔츠예요. 어, 베이직한 스타일에 누구나 기본적으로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옷이잖아요. 자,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 옷은 정확한 음, 제품명은 타미힐피거의 남성용이고요. 코튼 레귤러핏 오가닉 옥스포드 셔츠라고 해요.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크가 새겨져 있죠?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정품 맞고요. 택 분실하면 교환 환불 안되고, 그리고 저는 S 사이즈를 선택을 했어요. 저희 아들이 입을 건데요. 그 아직 사이즈가 어, 나와 있는 표를 보니까 S 사이즈면은 잘 맞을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선으로 쫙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뭐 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포인트로 이렇게 달고 계셔도 되겠죠? 그리고 셔츠 앞쪽에는 이렇게 마크가, 타미힐피거의 마크가 새겨져 있어요. 보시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단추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옆에, 옆 라인에는 이렇게 삼각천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어요, 뒤에가. 이거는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입고 나서 입었을 때의 모습을 보는 게 훨씬 더 예쁘겠죠? 안에는 설명서가 뭐 많이 들어있어요. 여기에 보시면은 어, 여미물 모두 잠그고 세탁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같은 색상끼리 세탁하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리고 프린트 부위에는 다림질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런 설명들이 적혀 있고요. 어, 여분의 단추 두 개가 달려 있네요. 이렇게.
제가 아까 이 옷 설명드릴 때 타미힐피거의 남성용 코튼 레귤러핏 오가닉 옥스포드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. 여기에 레귤러 핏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기본적인 셔츠는 어, 코디해서 입기에 가장 쉬운 것 같아요. 뭐 청바지에다가 그냥 이렇게 셔츠를 입어도 되고, 안에 면티 하나를 입고 이 셔츠를 풀러서 걸치는 식으로 입어도 되고, 어, 조금 더, 음, 슬랙스, 검은색 슬랙스 바지에다가 뭐 타이, 캐주얼한 타이를 매서 입어도 되죠. 그리고 뭐 요즘은 더우니까 반바지에다가 이렇게 셔츠를 하나 입어도 좀 깔끔해 보이는, 그렇게 해서 코디를 할 수도 있겠죠?
백칠십이 조금 넘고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, 그리고 지금은 S 사이즈 타미힐피거를 입었습니다. 딱 기본 데일리 룩으로 입기에 딱 좋은 셔츠, 기본 셔츠인 것 같아요. 어, 반바지와 집 앞이라서 반바지와 슬리퍼를 신고 나왔어요. 이왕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고 밥을 먹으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밥을 먹으러 식당에 왔습니다. 마네킹 같아. 팔 잠깐만 움직여줘. 살아있습니다. 팔을 올리는데도 아무 지장 없는 셔츠 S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자신의 스타일대로 예쁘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예쁜 셔츠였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하는 바겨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